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리입니다. 오늘은요 제가 이거를 0.14.0 오늘 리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일단은 여기는 이렇게 이런 평지맵에다가 제가 평지맵 일부러 한 거고요. 일단은 이렇게 있네요. 여기서는 옷도 입을 수 있네요. 옷도 입을 수 있고, 그 뭐지, 장식판처럼 이런 거네요. 이게 광물 수레도 있고 좋네요. 아, 그리고요 되게 많네요. 입을 수도 있고요, 진짜로. 이런 것, 이건 있고 이것도 있어요. 또 있고요. 네, 어쨌든 많네요. 여러 가지가 많네요. 이런 새로운 것도 많이 생긴 것 같아요. 네, 좀 새로운 것도 많이 생겼어요. 네, 이런 것도 먹을 수 있을 거예요, 아마. 네, 어쨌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갑옷을 한번 입어볼게요. <clears throat> 네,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입어지네요, 진짜로. 정말 좋아요. 네, 서버 아니거든요. 크리에이터거든요. 아니, 크리에이터. 어쨌든 이렇게 날 수 있는 건데, 옷도 입을 수 있어요. 옷도 입을 수 있고, 정말 좋은 것 같은데요. 옷 입었어요. 좋죠. 다이아몬드 옷, 검. 좋네요. 정말 0.14.0 좋고요. 원래 그 뭐더라? 원래 이거 못 입거든요. 근데 이거 입을 수 있어요. 지금. 한 번에 죽여지다. 좋네요. 되게 좋아요.
되게 좋고 서버같이 할 수 있는 맵인 것 같아요. 오, 진짜 먹어지네요, 이거는. 죽여. 네, 어쨌든 이렇게 0.14.0 이상 마치겠습니다.